1954년 부산 국제시장 철물점에서 시작한 대한제강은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거듭해왔습니다. 삶의 근간을 만드는 원칙과 신념은 60년을 지탱해온 원동력입니다. 본질을 만들어내는 원칙을 바탕으로 고객의 필요에 집중하며 전통과 혁신을 융합하는 창조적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내일을 열어주는 대한제강의 변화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을 향해 도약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제강은 새로운 출발점 위에 서 있습니다. 60년을 이어온 본질을 기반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보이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사람들. 대한제강.